자, 완성이 됐고요. 음. 음.
뭐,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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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지?
어나니머스 기프터님 열 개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네, 오만 원이고요. 네, 카드로 하시겠어요? 현금으로 하시겠어요? 아, 카드로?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싸유 편의점입니다. 정말 싸유.
저기요. 저 돈 없는데 소주 한 병 외상 가능하나요? 저 바로 앞 아파트에서 사는데.
아, 혹시 신분증 있으실까요? 아, 학생증이 아니라 신분증이요. 시발로마. 아, 아, 죄송합니다.
혹시 이 과자 뜯어서 시식해봐도 되나요?
아, 네, 물론이에요, 고객님. 시식해보셔도 됩니다. 어차피 제 것도 아닌데요, 뭐. 마음대로 하세요.
아이고, 실수로 라면 국물 바닥에 다 흘려버렸네. 정리 좀 부탁해요.
야, 놀러 와봐. 네, 들어가세요, 고객님. 네, 제가 치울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바로 임신 룰렛을 시작하겠습니다!
툭, 툭.
잠깐만, 떡이 좀 많은, 잠깐만, 떡이 좀 많으네요.
떡에 밥 싸먹.
떡에. <laughs> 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뭐야?
랜마카세 추가입니다.
아이고, 헛소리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랜마카세 추가. 랜마카세 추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떡도 좋지만 역시 그래도 내가 먹고 싶은 걸 먹고 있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맛있는 것도 좀 넣어주자 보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호카세 가능?
예, 가능합니다. 구호카세.
도착하고 안 비비고 이십 분 방치한 짜장면.
<laughs> 지한 짜장면. 어, 좀 신박한데 이거는?
아이스크림 옥동자 렌즈에 돌려서 스프로 뜨뜻하게 먹.
감사합니다. 날씨 춥다고 또 저 배려해주시고 정말 더럽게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선생님.
편의점 떡볶이 떡 빼고.
아, 재수피기 카세. 아, 재수님이 생일이시구나. 재수님 생일 축하드리고요.
재수피기카세요.
재수피기 카세요. 저 진짜 재수피기님 아니시죠? 아니지? 찐이라고요? <laughs> 자, 재수피기님 생일이시니까 생일 선물로 열 배 사십 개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재수피기님 카세는 좀 무섭긴 하네. 자, 현재 많은 후보분들이 있습니다. 총 오백사 개의 후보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지금부터 시작이고요. 단추카세, 보쌈, 랩먹십. 자, 이렇게 쭉쭉 나가고 있는 랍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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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랍스타가 다시 올라갑니다. 자, 미터 넘어가세. 지금 현재 뽑히는 재수피 카세, 재수피 카세 많이 살아남았습니다. 재수피 카세, 아, 재수피 카세 한 번 더 올라갔고요. 이러면은 재수피기 카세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설마 생일 선물을 이렇게 간단하게 주나요? 이거 안 되죠. 자, 밑에는 정말 추석날이면 고속도로처럼 막혀있습니다. 자, 블락하이브하면서 싸이버거 먹기. 자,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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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떡이 맛있어요. 박카스밥. 이건 좀 그래. 재수피 카세 삼겹살 하루 꼬들지 전자리 싫어.
우삼겹 필라프! 우삼겹 필라프 먹고 싶어요! 우삼겹 필라프 배고파요! 쟨 이걸 피하네! 재수피기 카세! 아, 재수피기 카세 이거 뭐죠? 재수피기 카세 이거 뭔가요? 아! 코다리 수살조림 싫어요! 코다리 수살조림 싫어요! 자, 이 정체대에서 막대 상황에 대해서 재수피기 카세가 아직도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떡! 와사비 초밥 아직 있어야 안 돼요! 괴식 안 됩니다. 자, 과연 마지막 단추카세! 단추카세가 살아있었어요! 단추카세가 살아있었어요! 단추카세 떨어져야 돼요! 아! 살아남았어요! 단추카세 떨어져야 돼요! 아! 어, 떨어졌습니다. 자, 현재 남은 건 니맘떡, 랩먹심, 무삼겹 필라프, 떡국 먹고 싶으면 떡. 자, 랩먹심! 랩먹심 두 개! 아, 랩먹심! 랩먹심 한 개 더 떨어지고요. 자, 떡 한 개도 떨어지고요. 니맘떡, 랩먹심! 랩먹심, 니맘떡, 떡국 없으면 떡! 자, 랩먹심, 니맘떡, 떡국 없으면 떡! 랩먹심! 아! 떡국 없으면 떡!
맛있는 건 안 된다 reroll.
아이고, 회장님과 십만 원 감사합니다. 떡국 맛있었는데. 자, 그러면은 셔플 해가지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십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생긴 거로 봐서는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되게 빨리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도전! 자, 여기서 맛있는 게 나와주면은 제가 아주 살맛 나겠죠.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떡이 가장 먼저 떨어지는데, 아, 운 좋으면 빠르게 떨어지는군요. 자, 운 좋으면 가장 빠르게 떨어지는데, 와, 운수 떨어집니다. 자, 쭉쭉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밑에 여기 갈려있는 것들이 많아요. 자, 여기. 자, 떨어지고 있는데 현재 떨어지고 있는 것들은 지금 현재 떡, 떡들, 렌트 먹고 싶은 거 먹자 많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제스피카세 과연 생일인데 자신의 멋있기를 보답받을 수 있을지 제 생각에는 안 될 것 같거든요. 렌마카세, 아, 렌마카세, 렌마카세를 떨어뜨려서, 아, 하지만 둘 다 살아남았습니다. 나이스입니다. 좋습니다. 황소에서 떡 먹고 좀 없어졌으면 싶은데요. 자, 없어지고요. 현재 남아있는 걸 렌마카세, 제스피카세, 아, 렌마카세냐, 제스피카세냐, 자, 렌마카세냐, 제스피카세냐, 렌마카세냐, 제스피카세냐. 아, 제스피카세 한 번 더 살아남고요. 자, 렌마카세, 렌마카세 떨어지면 안 돼요. 살아남아야 돼요. 자, 렌마카세냐, 제스피카세냐, 렌마카세냐, 제스피카세, 렌마카세가, 아, 네! 아, 살아남습니다. 렌마카세 살아남습니다. 렌마카세 살아남습니다. 렌마카세 살아남고요. 자, 여기서 어, 렌마카세, 렌마카세 보죠. 렌마카세 보죠. 아, 렌마카세가 이게 이렇게 걸리게 되네요.
Reroll.
좋습니다. 좋아요. Reroll 한 개 더 생겼으니 다시 가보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회장님. 천 개 감사합니다. Reroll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가보자고요. 누가 이기는지 한 번 더 렌마카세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가보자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마지막입니다. 떡, 단추카세, 재수카세. 과연 누가 월드 클래스가 될 것인지, 과연 렌트의 저녁밥을 책임져주는 마지막 reroll 누가 될 것인가? 초밥 종류 원하는 거 이런 거 걸려주면 참 좋을 텐데 김치국물이 폭 담근 메로는 안 됩니다. 구운 가래떡에 올리고당 찍어 먹기 맛있겠다. 떡! 자, 떡도 유유명무실한 강자죠.
떡! 아, 떡이 좀 끝까지 올라갑니다. 떡! 여기서 오래 버티는데, 야, 바로 내려갑니다. 자, 랜먹십이라는 엄청난 승부조작의 결과가 나올 것인가? 과연 랜먹십! 도착하고 안 비비고 이십 분 방치한 짜장면 맛이 없겠습니다. 안 됩니다. 자, 제스카센 다 사라진 것 같고요. 랜픽 먹고 싶은 거 먹자. 랜먹십, 간장계란밥, 로얄캐닌 우유말, 이것도 좀 사라져야 되는데요. 로얄캐닌 우유말, 로얄캐닌 우유말 사라집니다. 도착하고 안 비비 짜장면 사라지고요. 자, 쿨피스밥, 랜먹십, 간장계란밥, 편의점 떡, 떡볶이 빼고. 자, 간장계란밥이냐, 쿨피스밥이냐, 랜먹십이냐, 쿨피스밥이냐, 간장계란밥이냐, 현재 사강 랜먹십이냐, 쿨피스밥이냐. 자, 랜먹십이 랜먹십이 떨어지면서 쿨피스밥도 살아남습니다. 편의점 떡볶이 떡밥 빼고, 자, 쿨피스밥은 여기서 간개밥이냐, 편의점 떡볶이 떡 빼고냐, 간개밥 한 번 더 살아남고요. 자, 이러면은 떡볶이 떡 빼고, 자, 간개밥, 간개밥, 간개밥 떨어지면서 편의점 떡볶이 떡 빼고, 자, 정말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모두가 예상치 않았던 개앗 같은 결말, 개노잼! 편의점 떡볶이 떡 빼고, 그럼 지금 뭐가 남는 거죠? 재수피기님, 만약에 그 룰렛 걸리셨으면 뭘 하셨을 예정이었죠? 혹시라도 좀 듣고 싶은데. 자, 닥터페퍼 민초라떼 시골 사골곰탕. 아유, 강태 마렵네 이 자식. <laughs> 밥 뭐 드세요? 저 떡볶이 먹어요. 아니 볶기, 아니 떡, 떡, 복, 떡, 복. 이 먹어요. <laughs> 예예예. 예. 분유를 넣으면 약간 로제처럼 되지 않을까. 어, 정말 그 발칙한 상상력, 좋은 크리에이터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으신데요. 꼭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소스만 넣은 떡볶이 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거를 이 분 동안 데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완성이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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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있다. 다음엔 떡 대신 마시멜로 넣어 먹기 어때요? 세상에 참 괴식이 많아.